남심 저격 메이크업 시작합니다. 피지 조절을 확실하게 해주는 매트 레스큐, 스킨케어 가장 마지막 단계에 바르고요. 자외선 차단이나 프라이머 전 단계에 사용하시는 거예요. 프라이머는 상하 좌우 꼼꼼하게 둥글려서 발라주세요. 컬러 베이스는 최대한 얇게 스펀지를 사용해서 펴발라줍니다. 튀어나와 보이면 더 예쁜 눈 밑, 턱, 팔자주름, 이마에 피부보다 한 톤 밝은 컨실러를 배분해주세요. 파운데이션은 피부색이랑 거의 비슷한 색을 선택해주시고요. 남아있는 여분은 목에도 좀 바를까요? 손에 힘을 빼고 최대한 얇게 발라줍니다. 까만 눈동자와 콧볼이 만나는 지점부터 광대를 살짝 끌어당긴다 생각하고 손에는 힘을 뺀 채 터치해주세요. 파우더는 눈썹, 콧대, 콧볼 순으로 가볍게 쓸어내리듯 발라주세요. 쉐딩은 구렛나루랑 턱에만 살짝, 긴 코는 끝에만 모아주고요. 눈썹이랑 콧대가 만나는 부분까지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줄게요. 볼터치 양 조절은 손등에서, 그리고 동그라미로 샤샤샤. 손끝엔 힘을 빼시고 눈썹 산부터 꼬리를 그려주는데요. 모양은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눈썹 앞머리의 윗부분을 좀 채워줄게요. 브로우 카라는 떡지지 않게 발라주세요. 아이 프라이머는 눈썹 아래까지입니다. 그 어떤 피부에도 다 잘 어울린다는 바비브라운의 토스트. 눈꼬리부터 아이 홀까지 발라주고 underline도 연결해서 눈동자 중간까지만 발라줍니다. 눈 앞머리부터 언더까지 1타 쌍피 하이라이트 줄게요. 토스트로 애교 장착하시고요. 눈알 흰자에만 갈색 섀도우 바를게요. 밑에, 위에, 눈 앞에, 밑트임, 뒤트임, 앞트임 음영으로 다 해결했습니다. 깜장 펜슬로 점막을 꼼꼼히, 눈꼬리는 갈색으로 여리여리하게, 브러쉬로 얇게 꼬리 정리만 할게요. 남심 저격 메이크업에는 마스카라가 떡지면 안 돼요. 살살 그리고 바짝 발라줍니다. 립스틱이 오래 갈 수 있게 틴트를 먼저 발라주고 글로시한 타입의 립스틱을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입술 상까지 발라줍니다. 남심 저격수 탄생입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결혼식 가요. 또 봐요. 안녕.